안녕하세요. JEMIGA STUDIO 이미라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금 보시는 귀걸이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렌더링을 투톤으로 했는데요. 이유가 조립하는 귀걸이어서 투톤으로 어, 재질을 입혀봤습니다. 어, 뒤에 있는 이 하트는 이런 식으로 커팅을 할 건데요. 커팅은 예, 커팅하는 집이 따로 있어서 이렇게 민자로 주면은 커팅을 해줍니다. 조립하는 예제를 처음 올리는 건데요. 종로 총판에 보면은 이렇게 조립하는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잘 보시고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모델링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델링을 하실 때는 먼저 저장부터 합니다. 하트 귀걸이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가져오기 명령을 클릭한 다음 데이터 일 밀리미터 큐빅을 가져옵니다. 필요 없는 개체는 선택해서 지워주세요. 이동 명령어 클릭한 다음 이 개체를 선택하고 엔터, 끝점을 클릭하고 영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쓰리디 크기 조정 명령어 클릭하고 이 개체를 선택한 다음 엔터, 원점은 이 끝점을 클릭하고 삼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직사각 명령어 클릭한 다음 빈 공간 클릭하고요. 영 점 오 입력하고 엔터, 일 점 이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이동 명령어 클릭한 다음 이 개체를 선택한 다음 엔터합니다. 이동의 기준점은 이 끝점을 클릭하고 개체 스냅에서 사 분점을 체크한 다음 이 사 분점으로 이동합니다. 이 개체를 선택한 다음 gumball을 이용해서 아래로 이동해 줍니다. 조금만 이동하세요. 이동한 상태가 top view에서 보면은 이 사 분점에 이렇게 와 있어야 됩니다. 확인 한번 해주시고요. Surface 만들기 안에 회전 명령어 클릭하고 이 개체를 선택한 다음 엔터. 명령어를 보시면은요, 회전축의 시작 이 끝점을 클릭하고 회전축의 끝 직교 모드 체크하신 다음 위로 클릭합니다. 시작 각도는 영 도 엔터, 회전 각도는 삼백육십 도 엔터 합니다. 명령어를 보시면은 이 가로 안에 이미 입력이 되어 있는 거는 굳이 입력을 안 하시고 그냥 엔터만 하시면 됩니다. Polyline 명령어 클릭한 다음 이 끝점을 클릭하고 위로 클릭합니다.
상자 안에 둥근 끝막음 명령어 클릭한 다음 이 선을 선택하고 옵션에서 지름을 클릭한 다음 영 점 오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한 번 더 엔터 해주세요. 한 번 더 엔터합니다. 커서를 viewport에 대고 고스트로 바꿔봅니다. 이 개체를 선택한 다음 아래로 이동을 해줍니다. 난발은 사실 이 보석을 기준으로 해서 어느 정도 이제 올라와야 되는데요. 어느 정도가 좋냐면은 어, 이 보석을 물릴 수 있는 정도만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너무 위로 올라가도 안 되고요. 아래로 내려가도 안 됩니다. 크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니까요. 삼 밀리미터 정도면은 이 정도만 올라와도 될 것 같아요. Polyline 명령어 클릭한 다음 이 사분점을 클릭하고 직교를 이용해서 옆으로 클릭합니다. 트림 명령어 클릭한 다음 이 선을 선택하고 엔터. 트림할 개체 선택은 이 밑을 클릭합니다. 선은 선택해서 지워주세요. Solid 도구 안에 평면형 구멍 끝막음 클릭한 다음 이 개체를 선택하고 엔터합니다. 이 개체를 선택한 다음 gumball을 이용해서 옆으로 이동합니다. 투디 회전 명령을 클릭한 다음 이 개체를 선택하고 엔터. 회전의 중심은 이 끝점을 클릭하고 구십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커브 도구 안에 커브 보간점 명령을 클릭한 다음 하트 선을 임의로 그려줍니다. 히스토리 기록에서 자식 개체 업데이트를 클릭하고요. 이동 안에 미러 명령을 클릭한 다음 이 커브를 선택하고 엔터. 미러 평면의 시작은 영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직교 모드 이용해서 위로 클릭합니다. 이 개체를 선택하고 점을 켠 다음 하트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이 점을 선택하고 교차점으로 오면 점이 끝점과 끝점이 만납니다.
귀걸이 크기를 십 밀리미터로 하면 원을 하나 그려주세요. 원 명령을 선택한 다음 영 입력하고 엔터, 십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이 하트 모양을 이 원에 맞게 이렇게 이동을 해보면은 음, 크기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오죠. 하트 모양이 좀 작거나 크면은요, gumball을 이용해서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도 조정을 합니다. 조정한 다음 원을 지워줍니다. 이 개체는 선택하고 결합을 해주세요. 이 개체를 선택한 다음 gumball을 이용해서 위로 이동합니다. 원 안에 지름 명령을 클릭하고 개체 스냅에서 근처점 체크하고 근처점 클릭한 다음 일 점 일 밀리미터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클릭해주세요. 하트를 선택하고 키보드에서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Shift도 누릅니다. gumball에서 네모난 빨간 점을 클릭한 다음 안쪽으로 끌어봅니다. 이 원을 중심으로 안쪽에 맞닿게 그립니다. 복사 명령을 클릭하고 이 하트를 선택한 다음 엔터합니다. 복사의 기준점은 이 끝점을 클릭, 위치점은 이 끝점을 클릭합니다. 엔터. 투디 크기 조정 명령을 클릭하고 이 하트를 선택한 다음 엔터. 원점은 이 끝점을 클릭하고 직교 모드를 활성화시키신 다음 바깥을 클릭한 다음 안쪽으로 끌어서 크기 조정을 합니다. 상자 안에 닫힌 평면형 커브 돌출 명령을 클릭하고 이 두 커브를 선택한 다음 엔터합니다. 돌출 거리는 영 점 칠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이 하트는 모양을 그냥 돌출하지 않고요. 약간 접는 하트로 만들어야 되니까요. view를 바꿔보겠습니다. Polyline 명령어 클릭한 다음 이 끝점을 클릭하고 기울기를 이 정도 한 다음에 길게 그려줍니다. Top view에서 surface 만들기 도구 안에 직선 돌출 명령을 클릭하고요. 이 커브를 선택한 다음 엔터, 방향을 클릭한 다음 빈 공간을 클릭하고 직교 모드를 활성화시키신 다음 위로 클릭합니다.
Trim 명령을 클릭하고 이 커브를 선택한 다음 엔터, 이 면을 잘라줍니다. View를 바꿔서 보면 하트 반쪽이 이렇게 잘려져 있어야 합니다. Surface 도구 안에 Surface 간격 띄우기 명령을 클릭한 다음 이 면을 선택하고 엔터. 법선이 바깥으로 나오면은요, 여기서 모두 반전, 단축키 F를 누르면 됩니다. Solid 예 하고요. 영 점 칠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Top view에서 보시면 이 중심에서 이 면이 있으면은 mirror를 하면은 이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Polyline 명령을 선택한 다음 이 끝점을 클릭하고요. 위로 클릭한 다음 Trim 명령을 클릭하고 이 선을 선택한 다음 엔터합니다. 이 면을 잘라주세요. 이 면을 선택한 다음 이동 안에 mirror 명령을 클릭하고 이 solid를 선택한 다음 엔터합니다. 끝점을 클릭하고 위로 클릭을 합니다. 두 개체를 선택한 다음 결합을 해줍니다. 전체 view를 보면은요, 이렇게 나오는데요. 필요 없는 선은 지워주고요. 이 하트 선은 선택해서 layer를 변경해서 숨겨주겠습니다. 이 개체는 선택한 다음 Gumball을 이용해서 회전을 합니다. 이동 명령어를 클릭한 다음 이 개체를 선택하고 엔터, 빈 공간을 클릭한 다음 아래로 직교 모드 이용해서 이동을 합니다. Top view도 보면서 같이 이동해 주세요. Top view에서 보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 차집합을 숨기고 view를 perspective에서 보면은요, 이 하트가 이 보석이랑 조금 교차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view를 보면서 right view에서 회전을 해주세요. 이 개체를 선택한 다음 투디 회전 명령 클릭하고 중심은 이 끝점을 선택한 다음 회전을 해줍니다. Right view에서 보시면은요, 이 개체는 이 개체 위에 있어야 됩니다.
편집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잘린 것 같아요. 그래서 확인 한번 다시 시켜드리고요. 이 동안에 원형배열 명령어 클릭하고 이 난파를 선택한 다음 엔터, 중심을 이 보석의 끝점을 클릭하고요. 항목수는 삼 입력하고 엔터, 한 번 더 엔터합니다. 이 하트가 좀 큰 것 같아서요. 크기 조정을 하겠습니다. 하트를 선택한 다음에 투디 크기 조정 명령어 클릭하고 원점은 이 끝점을 클릭한 다음 직교 모드로 활성화시키고요. 빈 공간을 클릭한 다음 좀 줄여주겠습니다. 투디 회전 명령어 클릭하고 이 난파를 선택한 다음 엔터, 이 끝점을 클릭하고 직교 모드는 꺼야 되고요. 자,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 난파는 지우고 이 난파를 선택한 다음 미러를 해주겠습니다. 끝점 클릭하고 직교 모드 활성화 시키신 다음 위로 클릭해 주세요. 케이지 편집을 이용해서 약간 부드럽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동안에 케이지 편집 명령 클릭하고 경계상자 클릭, 구성평면 클릭하고 엔터, 한 번 더 엔터합니다. 밑에 있는 점만 선택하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 파란 점을 안으로 드래그 해주세요. Right view를 보면서 모양을 보고 클릭합니다. 점을 끄고 케이지 박스는 선택해서 지워줍니다. 차집합 개체는 다시 표시하고요. 차집합 명령어 클릭한 다음 난발과 난집을 선택하고 하트도 선택해 줍니다. 엔터. 차집합 빨간 개체 선택한 다음 엔터합니다. 보석을 숨겨보면은 이런 형태로 나와야 됩니다. 자, 보석을 놓고 이 난발만 구부리면 되겠죠? 이제 조립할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op view를 활성화시키고요. 원 명령어 선택한 다음 빈 공간을 클릭하고 영 점 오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커브 도구 안에 커브 간격 띄우기 명령어 클릭하고 이 원을 선택한 다음 영 점 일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바깥으로 클릭해 주세요. 다시 한번 같은 명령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이 커브를 선택한 다음 영 점 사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상자에서 닫힌 평면형 커브 돌출 명령어 클릭하고 이 개체를 선택한 다음 엔터, 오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같은 명령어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두 커브를 선택한 다음 엔터, 영 점 칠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복사 명령어 클릭하고 개체 스냅을 활성화시키고 어, 필요 없는 이 개체 스냅들은 꺼줍니다. 근처점이나 이런 교차점이요. 자, 개체는 요거 선택한 다음 엔터, 사 분점 체크한 다음에 사 분점 클릭, 그 다음에 여기에 복사를 한번 하고요. 이쪽에도 한번 해줍니다. 이 밑에 있는 개체는 선택을 해서 위로 이동을 해주세요. 이 개체는 선택을 해서 아래로 이동을 합니다. Right view를 활성화시키고 이 개체와 이 개체, 그 다음에 이 개체를 선택한 다음 아래로 정렬을 해주겠습니다. 명령어 클릭하고 엔터합니다. 이 개체와 이 개체도 아래로 정렬하고요. Gumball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해 줍니다. 자, 너무 기니깐요. 좀 줄일게요. 원디로 이렇게 줄인 다음에 이동을 다시 한번 이렇게 해줍니다. 자, view를 다시 바꿔서요. 이 개체와 그 다음에 이 두 개의 개체, 난집과 난발, 이 개체가 한 몸이 됩니다. 그래서 그룹을 해주세요. 자, 보석은 숨기고 이 개체는 숨겨봅니다. 이 부분을 조립을 해야 돼서 이렇게 막혀 있으면 안 됩니다. 상자 안에 닫힌 평면형 커브 돌출 명령 클릭하고 이 커브와 이 커브를 선택하고 엔터합니다. 옵션에서 양쪽 예하고요. 이렇게 길게 해주시고요. 차집합 명령어 클릭한 다음 이 개체를 선택하고 엔터, 두 파이프를 선택하고 엔터합니다. 이거 뚫렸죠? 이 뾰족한 부분을 둥글게 깎아주세요. Solid 도구 안에 가변 반지름 필렛 명령 클릭하고 영 점 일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이 모서리 클릭하고 엔터 해주세요. 자, 이 개체와 이 개체, 이 개체 선택하고 그룹을 해놓습니다.
자, 숨긴 개체도 꺼내 볼게요. 선택 안에 커브 선택 클릭한 다음에 아까 하트 숨겨놓은 레이어에 변경을 합니다. 레이어 이름도 바꿔주세요. 선 이렇게 이름을 써주고요. 마지막으로 오링을 만들겠습니다. 원 안에 지름 선택하고요. 이 사분점을 클릭한 다음 일 점 일 입력하고 엔터. 직교 모드 이용해서 위로 클릭합니다. 다시 한번 같은 명령어 클릭하고요. 사분점 클릭한 다음 view를 right view에서요. 영 점 오 입력하고 엔터합니다. 한 개를 sweep 명령어 클릭하고 이 원 선택한 다음 이 원을 선택합니다. 엔터. 한 번 더 엔터 해줍니다. 확인. 오링을 선택하고 gumball 이용해서 아래로 이동해 줍니다. 무게중심이 있으니까요. 이 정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그룹에 얘도 추가해서 그룹을 합니다. 가져오기 명령어 클릭하고 전에 그려놨던 engage 귀걸이를 가져옵니다. 이 귀걸이는 지워주시고요. 이 귀걸이를 선택한 다음에 회전을 해줍니다. view를 프론트로 바꿔볼까요? 이 개체를 모두 선택한 다음 이동을 이렇게 합니다. Engage는 회전하지 마세요. 이 개체를 다시 선택한 다음에 gumball 이용해서 이동. 귀걸이를 렌더링을 했는데요. 이렇게 조립하는 이유는요. 어, 재질이 달라서 조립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뒷판은 어, 핑크 골드로 하고요. 이 앞에는 골드로 할 경우에 이렇게 조립을 해야 됩니다. 이 조립 부분을 레이저템을 해서 마무리를 할 수도 있고요. 이 파이프를 그냥 접어서 마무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뒤에 있는 하트는 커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께를 영 점 칠 정도는 해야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조립하는 제품을 만들어 봤는데요. 조립하는 제품은 조금 복잡합니다. 어, 디자인이 간단한 거라도 어, 이거를 기본적으로 해서 다른 거 만드실 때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